안녕하세요, 김블루입니다.
안녕하세요. 키드입니다.
아유, 초딩들.
안녕하세요. 자기소개 시간이에요.
<clears throat>
어제까지 웃겨주는 개그 어.
안녕하세요. 저는 견자희입니다. 앞으로 잘
와.
안녕하세요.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 와, 겹쳐서 하나 다 들렸다.
여기는 견스튜디오입니다. 구독은 해주셨나요?
자, 그러면은 저희 어, 첫
일로 와.
지붕.
번째 지붕으로 하죠.
절대 지붕.
절대 지붕.
와, 점프도 못하는 거야?
어, 뭐야.
일로 와, 뛰어! 점프!
점프.
올라와.
스페이스바!
스페이스.
스페이스바.
스페이스바 꾹 눌러, 꾹!
아, <laughs>
꾹!
꾹, 꾹 누를 수 있는 게 있는지 몰랐어.
어, 벌써 답답했어.
자, 이 게임 같은 경우는 일단 하나씩
뭐야?
이게 뭐야? 나 이거 할래.
선택하셔서
나, 나는 이거 할래.
처음 봐봐.
뭔지 모르겠지만.
설치해서 저희가 저기 골, 골, 뭐냐, 골 지점에 골인 해야 하거든요.
이게 뭘까, 이거? 자, 설치했어.
저희가 이 위에.
아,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laughs> 먼저 봐야 될 거 아니야.
아, 제발.
어? 오!
오! 오!
오.
안녕!
<laughs> 빨리 와.
제가 직접 한번 해보겠습니다.
어, 떨어졌어.
이걸 떨어지는 사람이 있다. 뿌숑, 빠숑, 뿌숑.
이걸? 이걸 벌써 떨어진 사람이 있다?
아, 너무 어려워.
이런.
나한테는 나 점프 진짜 못하는데.
너무.
아, 잠깐만, 이거 아니야.
아, 점프. 얘 타이밍을 잘 맞춰야 돼, 봐. 그렇지. 요렇게 해서, 요렇게럼.
와, 잘한다.
오.
보였어, 보였어.
어, 뭐야, 승리야 벌써?
와, 승리! 지금, 네, 이렇게 만들어줄게.
그러면은 내가, 어, 내가 여기다가 계단을 만들어줄게.
오케이.
자, 와, 이거 못 통과하면 사람 아니다, <laughs> 야, 야, 이거 어떻게 가?
<laughs>
아, 되네, 되네. 점프를 잘해, 점프를.
쫙! 아!
어,
아! 아!
<laughs>
너굴! 너굴!
가기 울어.
와, 유키드 더 울어. 너굴맨, 너굴맨이 해결해줘.
너굴맨이 해결한다. 음! 어?
<laughs>
살았어, 살았어. 괜찮아. 아직 안 죽었어.
아니야, 이리, 이리 와.
음.
이리 와, 여기 좋아.
이리 와.
<laughs> 음.
<laughs>
저 도대체 골 지점에 뭘 자꾸 까는 거야.
음.
<laughs>
나쁜 사람들아.
<laughs> 음.
어차피 못 들어갈 거.
어, 이런.
Lady first? Lady first.
퍼스트 안 해도 죽을 것 같은데.
음.
너굴맨이 해결해 줄게.
아!
오케이. 양맨은 실패했어. 너굴맨.
어, 너굴맨이 해결해 줄게. 잘 봐.
오케이.
너굴 너굴.
너 그만 믿고 있어?
<laughs> 아!
오케이.
찔렸어.
오케이.
중요 부위에. 뒤졌다. 블랙홀 가져왔다.
어, 잠깐만. 이 블랙홀 제가 한번 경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laughs> 아, 블랙홀 에반데? 어, 뭐야?
뭐 어떻게 자꾸 들어가 저거.
와.
뭐야? 나 왜, 나...
아, 이거 운빨 망게임이네. 모르겠어.
여러분 숙이세요.
어? 아싸.
숙이세요. <laughs>
어, <laughs> 잠깐만요. 선생님, 선생님.
죽이세요.
숙이세요.
자, 장 절친 혼자
야, 인사 잘한다.
<laughs> 인사 잘한다.
남았어.
인사
와, 인사
안녕하세요.
잘하네.
잘한대.
오, 좀 하는데?
오.
오, 뭐야. 잘해.
오, 뭐야.
오.
오.
어?
저기 뭐지?
일로 오세요. 딴 사람들이 만든 걸 하는 거예요.
맞아요.
가자고.
어!
오,
오!
이걸 어떻게 깨라고?
오, 개꿀.
이런, 이런.
야! 뭔데 이거? 문 열어줘!
아, 문제, 문제.
뭐야, 바다가 와? 저기 위로 올라가야 되나봐.
여기를 밟고 여기로 올라가서 여기까지 가야 되는데.
아, 여기에서 한 턴 쉬었다 가는 거구나.
아.
아.
그러면은 일단은 이거
<laughs> 뛰어,
<laughs>
빨리 가, 빨리 가, 빨리 가, 빨리 가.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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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와! 와, 살려주세요!
아, 이걸 어떡해?
님들, 님들. 지금 하라는데 이거 shift 달리기임.
아, 맞네.
에? 맞네.
어.
달리기 있음 이거. 여러분들의 시간 절약을 위해.
예.
<laughs> 죽었어, 화살에 하필.
덕궁 깨버려. 야!
이렇게 해서 내려가!
오! 어! 어! 어!
살려줘! 살려줘! 살려줘!
<laughs>
오케이.
어!
오!
오!
오.
와, 힘들었어.
아, 힘들었다.
와, 진짜 너무 힘들었다.
다 어디 갔어?
이걸 실패한다고? 이게 사람이냐?
<laughs> 사람이 아니.
한번 보자고.
이렇게 쉬. 잘 보라고 나의
한번 보자고.
내 펀치를 맛보라고.
실력을. 엇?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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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뭐야?
<laughs>
<laughs>
이게 사람이냐. <laughs>
저게 사람이냐? 선생님 빨리 설치하세요.
어어어.
야.
사람한테 까는 거 아니죠. 사람이 사람다워야죠.
아, 이거 너무한데.
음. 뭐. 아니, 어차피 저기로 안 가잖아요?
<laughs> 바로 막았어. 봤어.
어차피 저기로 아무도 안 가는 것을.
어, 잠시만. 잠시만.
어, 어, 잠깐만, 잠깐만.
잠시만. 잠시만. 잠시만.
우와. 어떻게
다시 얼음칸,
자, 그 다음에 내려가서
가야 돼, 이거?
얼음칸에서, 얼음칸에서 아래.
얼음칸에서 아래 shift 누르면서.
어.
그렇지.
오케이.
이야, 나이스.
그렇지.
안 돼! 안 돼!
이런.
안 돼! 그 점프 어떻게 하는 거야?
아, 어떻게 왔는데.
요거, 요거 없애버릴까?
어, 그거 거기 설치돼?
요거 없애자. 음.
그럼 내가 다시?
아.
<laughs>
<laughs> 아, 저기요? 저기요, 선생님.
아, 네, 오케이.
네네.
이런. <laughs>
어, 안 돼. 밑으로 내려가면 돼.
앞에 가는 너굴맨처럼 되고 싶지 않다면 조심하라고.
내려가서 앉아.
조심하라고. 아.
왜?
시프트 추진력 있는 상태에서 눌러야 돼.
너굴맨처럼 돼버렸다고.
<laughs> 이런, 이런.
자기 실력만큼 줄이는 걸로 하자.
아, 저 너무 초보라서 이 정도면.
<laughs>
<laughs>
오십 퍼센트 하자, 오십 퍼센트. 어. 이래도, 이래도 못 이길 것 같아.
아니야. 왜 꿈과 희망을 갖다 던져. 할 수 있어. 사람아, 올라와.
어?
사람이 뭐 하는 거지?
<laughs>
사람이 벌써 이상한 짓 하지 지금? 이제 시작했는데? 음.
알았어.
뭐가 알았어요 지금? 이상한 데 깔아놓고.
아니, 저거, 저거, 나름, 나름 양심 있게 깔았는데.
<laughs>
님 삭제됨.
뭐야?
어, 뭐야?
이때까지 못한 뭐야 이거?
어, 꽃 뭐야, 꽃 뭐야. 일단 뭐 설치해볼게요, 이따가.
꽃은 또 처음 보네.
꽃 저거 그거 아니야? 와, 언더테일. 와.
아시는구나.
<laughs> 언더테일이잖아.
<laughs> 내가 한번 실험해볼게. 우와!
<laughs>
우와!
<laughs> 나쁜 꽃이네.
와!
<laughs>
그러네.
그러네, 싸대기 때리네, 저 꽃.
무슨 소리야.
밟지 마.
그거 막아보면은 누를 수 있나?
아, 잠깐만. <laughs> 이걸 막으면.
<laughs>
아, 누를 수 있다.
아, 됐다, 됐다.
어, 다행.
아, 뭐야.
어떻게 지나갈라?
<laughs> 어떻게 눌렀어.
어, 어, 다다다다다.
사람이 사람이냐?
다람쥐야.
인성 수준, 인성 수준.
다람쥐야. 응, 다람쥐야.
아니!
<laughs>
아니!
<laughs>
아니! <laughs>
와, 덧 삼 점. 개꿀. 삼 점 먹고 시작합니다. <laughs> 당신, 그 사람, 사람이 슬슬 이제 게임 이길 생각이 없어 보여.
어? <laughs>
어, 저거 타고 있다가 갈리는 거 아니야?
와!
오른...
<laughs>
저런 식으로?
맞는 소리야. 조심해. 조심해.
아니!
아니!
<laughs>
<laughs>
이거 어떻게 가야 돼?
시프트 누르고.
아니!
<laughs>
<laughs>
아, 다 죽었어.
너굴맨, 너굴맨.
살아도 사는 게 아니래.
너굴맨.
저거 너굴맨이 깐 거 아니야? 프로펠러.
맞아. <laughs>
<laughs> 절대 못 나오게 하겠다고. 그 왼쪽에 있는 거 다 같이 터뜨리자. 좋다 좋다.
좀 남네, 여기.
어, 조금 남아.
하나씩 되거든?
좀 남으니까 내가 설치를 해줘야겠어.
저거
무슨 소리야?
사람이냐 그게? <laughs>
진짜 인성 수준 진짜.
진짜 나한테 인성 운운했던 사람 누구였어?
호닷! 시프트 누르고 점프.
시프트?
대각선으로. 그렇지. 아, 잘하는데?
오!
곧 있으면은 일 등 하겠는데?
좀 하는데?
어, 이게 꿈이 이루어진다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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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블랙홀, 어, 에, 에, 사람이, 에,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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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인성.
에에에.
어, 어, 에헤. 저것도 약간 <laughs>
저 그래도 마, 많이 봐준 건데.
호잇!
어, 원래 뭐 할라 했던 거야.
저 가운데에 설치하려고.
정신 뭐야.
아무데도 못 가. 여기다가 아예 봉쇄?
그러면 못 가.
그러면 <laughs> 아니야,
<laughs>
<laughs> 정신 차려.
들어갈 수 있어, 들어갈 수 있어.
못 간다고.
굴뚝?
그거 산타 할아버지 들어가야 돼. 안 돼.
<laughs>
선물 받아야 된다고. 어? 선물 못 받아. 이번에 크리스마스 이브 때 알고 있어.
나는 원래 선물 같은 거 받지 않았다고.
맞아.
맞아.
맞아. 언제 받았다고.
산타 할아버지는
어허. 오, 오, 자기가 깐 덫에 자기가 걸릴 것인가.
어.
응. 내 덫에 안 걸렸어.
<laughs>
하
오.
어?
어.
어!
<laughs>
호잇! 오, 호잇, 오, 호잇, 오, 오, 호잇!
뭐야?
와, 남들 자고 있어.
뭐야? 그냥 장갑으로 다 바로 다 튕겨내네 다람이.
헐! 어!
에반데.
<laughs> 예.
예!
오.
아니 이런 미친.
이런.
이런.
사람이가.
다람이가 이겼어.
다람쥐.
다람스!
수상소감.
아, 더 좋은 다람이가 되겠습니다, 여러분들. 제 유튜브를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이런 영상도 준비되어 있는데 다음 영상들도 보도록.